삼 쿼터 시작합니다. 삼 쿼터 사십일 대 이십팔. 블랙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삼 점!
어림없는 볼.
어림없는 볼. <laughs> 한 명 대치고 두 명 대치고 세 명 대치고 슛! 어림없는 볼. 자, 지금 이동희 선수가 plus one인데 지금 한 골도 못 넣고 있어요. 지금 한, 못 넣고 있는 게 공을 못 잡고 있어요. 예.
공을 한 번도 못 던지고 있어.
굉장히 지금 씁쓸합니다.
패스가 오지 않습니다.
<laughs> 지금 뭔가 안쪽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아, 방금 전 같은 커리는 괜찮죠? 기습적으로. 아, 힘들어. 아, 오늘 미드레인지가 굉장히 정확해요.
깔끔해, 동욱이 깔끔해.
영상을 보고 굉장히 많이 공부를 했다고 하죠. <laughs> 나 자신은 알았다고 합니다. 슬슬 팀플레이란 뭔지 알고 있다고 합니다.
벌써? 벌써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득도 가능한가?
굉장히 긍정, 굉장히 블랙팀의 긍정적인 시그널이 아닐 수가 없어요. <laughs> 자, 돌아줍니다. 지금 근데 아, 이게 약간 공이 빡빡하네요. 코트가. 코트가 빡빡하다 보니까 외곽에서는 공만 던질 수 없어요. 이 안쪽도 인아웃이 계속 돼야 되는데 쉽게 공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상기. 잘 공격 봐야 돼요. 그렇죠? 아, 까비.
Plus one!
오! 첫득 첫 삼 점. 아, 이동희 선수입니다. Plus one. 아, 이거 plus one이 변수거든요. 아무리 십 점 차라도 해도 plus one 몇 개 들어가면 끝납니다, 이거. 자, 상기 선수. 아, 영 점 이 초, 영 점 팔 초 늦었어요.
일 초 늦었어.
아, 일 초.
일 초.
아, 역시 가감이 안 되네요. <laughs> 좀 봐주려 해도 봐줄 수가 없습니다.
아, 어디서 어디서 이거 피파 이십일 틀어놓은 줄 알았어요.
가야 돼요. <laughs> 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지금 로우에서 상기 선수가 지금 스크린 올라오는데요. 아, reject하고, 아, 골밑에서 역시, 아, 골밑 움직이는 뭐 형님만한 그런 움직임이 없어요. 아까 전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격 과연, 아, 앞쪽에 삼을 세웠나요? 어우, 상기 선수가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텐데요. <laughs> 아, 달려야 돼요. 달려야 돼요. 아웃넘버입니다. 박아야 됩니다. 하고! 아, 블랙핸드. 자, 아, 어깨가 약간, 어, 어깨가 거의 뭐 브록 레스너급인데요. 상기 선수! 아, 이것도 이제 일 점 이 초 늦었습니다. 일 점 이 초. 상대가 나오고 있었어요, 보고. 상기 선수 하이에 두면 <laughs> 힘들어집니다. 로우에 박아놔야 돼요. 컨트롤 타워 막으면 큰일 납니다. 부담감, 부담이 너무 커져요.
지금 바깥쪽에서 공 받아줄 사람 선수가 한 명 필요합니다. 지금 동우 선수 한 명 나와야 돼요. 바깥에 둘로 지금 이게 안 돼요. 이거 지금 꼬입니다.
아이고.
아, 이게 꼬여요, 꼬여요. 아, 그래도 리바운드 적극성은 뭐 지금 검은 팀이 훨씬 더 우세하지 않나. 아, 저 선수는 삼 점을 뒷라인으로 잡고 쏘네요. 굉장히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아, 오늘 약간 엠브이피 후보지 않나요? 강력한 삼 점을 지금 몇 개 꽂는지 모르겠어요. 플러스 원보다 더 넣는 것 같아요. 삼 점.
와.
오! 삼 점으로 응수합니다. 현재 사십팔 대 삼십팔, 십 점 차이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아! 아!
와.
아, 확실히 이게 지금 하이에 대한 압박 수비가, 아, 저 plus one이요! 아, 수비! 아, 잘 끊었어요. 잘 끊었어요. 아, 지금 이거 들어갔으면 이거 and one이거든요. 사 점 플레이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 동이
자유투에서 약간 약한 남자가 될 수 있는. 아, 속공에서 하나 돌아왔구나.
돌아왔군. <laughs> 돌아왔군.
이태식이.
아.
<laughs> 과연 플러스 사 점 플레이를 몇 점으로 마무리할 것인가?
어, 하나.
아니. 어?
아, 예전에는 예전에 이십, 이십 거리, 이십 거리.
이십 분. 사실 그때 볼링공을 던진 게 아니었나라는 루머가 있었는데요.
핫이슈, 핫이슈.
<laughs> 네. 아, 저 성규 선수 약간 영 점 일 초 빨리 움직여야 돼요. 아, 지금 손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홀. 아, 나이스 잡빙입니다.
저건 잡힌 강했네.
잡빙입니다.
잡힌 강했네.
근데 저거를 어떻게 저거 할, 저렇게 하면 못 막을 수가, 못 막을 수밖에 없어요. 약간 삼 점?
삼 점 가면 잡았는데.
삼 점 가면
저 공이 문제인 거 아닐까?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들, 다들.
너무 잘 뛰어.
맞아요. 사실 저도 저 공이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제 문제가 아닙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아직 현재 무득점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자, 그래 살리잖아, 살리잖아. 아유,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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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나이스 수비.
아, 아, 그랬고, 아, 매너입니다, 매너. 이게 또 심판이 못 볼 수 있는 각도에서.
파이어.
어, 불꽃 슈터? 아, 오늘 약간, 오, 끝까지, 어, 투터치? 투터치인가요? 아, 너무 아쉽네요. 아, 불꽃 슈터 오늘 약간 손끝이 차갑습니다. 아, 지금 이게 <laughs> 지금 지금 저 공에, 저 마법의 공에 지금 적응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
다들 적응해.
오!
와.
오! 아, 원래 이게 평소 같았으면 이게 들어가는 공인데요. 저 공이 굉장히 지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랑.
어?
자, 트래블링 기기가 조금 있었지.
약간 조금 끌렸죠?
네.
검문형 노코멘트 하고 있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같은 팀의 의견 잘 들었습니다. 아, 저 선수 오늘 저 선수는 공을 좀 잘 받나 봐요. 굉장히 좀 손에 착착 달라붙는 느낌인데요.
누가 패스 주지 않으니 내가 하겠다.
아, 그쵸.
<laughs>
독고다이죠. On my way.
빠지지, 쭉 빠지지.
자, 안쪽에 지금 동희 선수가 지금 공을,
아래로 내려가시면 많이 주겠는데.
자, 지금 뭔가 하이에서 포스트를 잡아줄 선수가 필요합니다. 어?
아이고, 자, 아니요, 아무것도 아닌.
아, 약간 이제 불, 불편하죠?
자, 어, 아, 아무것도 아닌 상황.
아, 잘 끊었죠? 잘 끊었죠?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아, 저런 거를 약간 좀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끊어먹거든요. <laughs> 이때다 하고 죽어라 뜁니다, 공까지. 어, 그래도 롱 쓰리! 아.
일 분, 일 분!
자, 일 분까지 돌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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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number인데요. 지금 하나요? 갑니다. 해야 돼. 적극성. 자, 사십오 도 넣어주고요. 자, 까비.
어이없는. 자.
자, 약간 조금 공에 정체가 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속공 plus one!
어!
아, plus one! 아, 속공에서 굉장히 강한 남자가 됩니다. 바로 끊어야 돼요. <laughs> 자, 지금 사십 초, 오십 대 사십사, 육 점 차까지 떨어졌어요. 육 점 차.
쓰리.
아, 지금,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한 골 더 들어가면, 한 골 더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오, 삼 점!
와, 개문아! 오! 아, 저러면 골 밑에서 공 던지기 싫죠. <laughs>
어? 이게 two shot이야? 공소리밖에 안 난 것 같은데? 이게 two shot? 아, 이거는, 이건 동해 자존심을 세워준 거지, 이게.
괜찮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지, 그지. 어, 남자의 자존심을 세워준.
남자의 자존심을 세우다. 하지만 지금 이 부 중에 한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다음 공이 예측이 됩니다. 아, 여지 없네요. 아, 어, 하지만 자기가 본인 리바운드. 아, 너무 아쉬웠어요. 자, 이십육 초, 이십육 초 one shot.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자, 그래서 쿼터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오 점 차, 오 점 차. 자, 공격권 다 써도 돼요. 굳이 뭐 굳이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어? 뭐?
너 얘기 안 해.
뭐요? 저 못 봤어요, 저 시계 보느라. 십일 초, 칠, 구, 팔, 칠, 육. 아, 저기서 동경 레온지. 아, 어. <laughs> 노아웃. 아, 노아웃. 아, 약간 말렸죠? 스텝이 꼬였어요. 세상에.
오히려 저런 게 들어갈 줄 알았어, 나.
제, 제가 봤을 때 검문이 형의 카운팅이 약간 잘못되지 않았나.
오히려 저런 게 들어갈 줄 알았어.
서로 약간 급하게 만들지 않았나 싶었네요.